Time map.
이반 삼 세는 러시아 최초의 민족적인 군주로 불려진다. 이반 삼 세의 아들 바실리 삼 세 역시도 아버지의 업적을 계승하여 모스크바의 땅을 불려나갔다. 천오백십일 년 프스코프 공국을 모스크바에 합병하고 천오백십칠 년에는 랴잔의 절반을 마저 모스크바에 합병하였다. 이후 오카강 상류의 군소 불령지를 모두 통합하였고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리투아니아에 대적하였다. 또한 바실리 삼 세는 스몰렌스크를 향해 삼 번의 원정을 감행하면서 마침내 천오백십사 년에는 스몰렌스크를 점령하였다. 한때는 종주국이었던 카잔 칸국까지 군사적 압력을 가하면서 국경을 확대했고 카잔 칸국의 주요 정파들 중에 친러시아파를 지원했다. 이반 삼 세를 거치며 바실리 삼 세에 이르러 모스크바국은 러시아에서 새로운 지위로 올라섰고 그를 통해서 대외 외교관계를 수립했다. 신성로마 제국과 교황청과 투르크의 술탄 술레이만, 심지어 무굴 제국의 바바르와도 외교관계를 수립했다. 또한 이반 삼 세 때 모스크바의 크렘린을 재건축하여 러시아의 위엄을 내외국인에게 각인시키기도 했다. 이반 삼 세와 바실리 시기를 거치며 러시아는 민족적인 색채를 띠기 시작했고 이전과는 다르게 리투아니아에 충성하는 것을 반역으로 여기기 시작했고 불령지에 대해 중앙집권적인 의무를 부과하다 보니 사회 각층에서 갈등이 미어져 나오기 시작했다. 러시아를 민족국가로 끌어올린 바실리 삼 세는 자신의 후계자인 이반 사 세가 겨우 세 살인 천오백삼십삼 년에 갑작스럽게 사망한다. 바실리 삼 세는 러시아의 통치를 자신의 아내인 옐레나와 보야르 두마에게 맡겼다. 새로운 섭정인 옐레나는 독살로 추정되는 죽음을 당하는 천오백삼십팔 년까지 자신의 숙부인 글린스키공과 자신의 정부에게 의지해서 정치를 했다. 그녀가 죽은 이후 여덟 살인 이반 사 세를 대신하여 보야르들이 정치를 대신 맡아 진행하였다. 두 군주 가문인 슈이스키와 벨스키 가문이 섭정 자리를 두고 경쟁하면서 러시아에서는 투옥과 망명, 처형과 살인이 다반사로 일어났다. 이렇게 정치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이반 사 세는 자신을 둘러싼 상황을 빠르게 이해하고 이를 처리하였다. 이반 사 세가 열세 살이 되던 해 슈이스키 가문의 안드레이를 숙청하고 이반은 군주로서의 자신의 권리를 되찾았다. 십육 세가 되던 천오백사십칠 년 이반 사 세는 러시아의 차르로서 대관식을 진행한다. 차르라는 단어는 조부인 이반 삼 세와 부친인 바실리 삼 세도 사용하였으나 이 명칭을 사용하여 대관식이라는 의식을 치른 것은 이반 사 세가 처음이었다. 그리하여 러시아는 대공국에서 차르국으로의 변화를 겪게 되고 이반 사 세는 정치적 혼란기를 평정하고 새로운 러시아의 전제군주인 차르로 등극하였다. 그는 이반 뇌제라 불리며 러시아의 공포의 군주로 불리지만 이는 사실과 조금 다르다.
그의 통치는 러시아를 부흥으로 이끌었고 대외적 팽창에 있어서도 효과적으로 작용하였다. 대관식에 이어 같은 해 이반 사세는 보야르 가문들 중 유력 가문인 로마노프 가문의 아나스타샤와 결혼하였다. 이후 이반의 통치는 비교적 훌륭하게 러시아 차르국의 기반을 닦아두었다. 젊은 차르는 유능하고 유럽의 선진 문물을 빠르게 받아들인 조언자들과 함께 국가의 미래를 설계했는데 이들 집단을 특선평의회로 명명하였다. 또한 천오백사십구 년에는 다른 유럽 국가의 신분 대표자들의 모임을 본따 젬스키 소보르를 소집하여 상대적으로 낙후된 러시아의 정치를 유럽의 수준으로 끌어올리고자 하였다. 이들은 유럽 세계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유럽에서 차르를 도와 국가를 번영시킬 전문가들을 초빙했다. 독일에서 백이십 명 이상의 의사, 교사, 예술가 등 기술자들이 이 초청에 응했으나 러시아와 적대적이던 리보니아 기사단과 한자동맹이 그들을 통과시키지 않아 소수만이 러시아에 도착하였다. 또한 잉글랜드 선장 챈슬러가 북극해를 통해서 천오백오십삼 년 러시아의 백해 해안에 도착했고 천오백오십오 년에는 협정을 체결하는 단초가 되었다. 이에 따라 잉글랜드인들은 러시아에서 큰 상업적 이익을 얻게 되었다. 북두비나 강의 아르한겔스크는 잉글랜드인들을 위한 입구가 되었고 그곳에서 잉글랜드는 도매상 대표상이 사법권을 갖고 독자적인 조직까지 유지하게 되었다. 이반 사세는 잉글랜드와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겨 사절단을 보내고 의학과 광업 분야의 몇몇 전문가를 데려오기도 하였다. 또한 이반 사세는 천오백오십 년 법전인 수데브닉을 제정하고 천오백오십일 년에는 백개조항 협의회라 불리는 교회 협의회를 구성하여 교회가 더 이상 차르의 허락 없이 토지를 획득할 수 없도록 하여 종교의 권한을 억제하였다. 또한 이 무렵에 군대 개혁에도 착수하였다. 남부 방어선에 대한 전개뿐 아니라 포병과 공병을 새롭게 강화시킨 내용이 포함된 이 개혁은 러시아 최초로 정규 상비부대를 추가하였다. 이들은 소총을 소지하였다 하여 소총병이란 뜻의 스트렐치로 불렸다. 천오백오십 년대에는 이미 여러 전쟁에 가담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개혁은 매우 시기적절했으며 이러한 일련의 개혁들에 대한 성과는 곧 나타나기 시작했다. 당시 초원 스텝지대의 유목민들은 러시아를 상시적으로 또한 대규모로 약탈하였다. 이들의 대규모 습격은 전리품과 노예를 노린 침입이었고 여러 전쟁으로 갑작스럽게 국경이 길어진 상황이기에 러시아는 좀 더 값비싼 대가를 치러야만 했다. 타타르 계통의 부족들은 자신들끼리의 협력관계를 증진시키면서 세력을 규합하고 있었다. 이에 러시아는 천오백오십일 년 카잔 칸국을 공격하여 정복시켰고 카잔 바로 옆에 스비아즈스크 요새를 건설하여 이 지역에 대한 영향력을 높였다. 또한 카잔에 대한 군사적인 작전을 감행하여 육 주간의 포위 끝에 요새를 화약으로 폭파시켜 카잔을 정복했다. 이후 카잔의 전 영역을 러시아로 편입하여 지배권을 확립하는데 다시 오 년이 걸렸다. 러시아는 볼가강 중류의 카잔을 정복한 다음 볼가강 하구에 있는 또 다른 칸국인 아스트라한 칸국의 눈길을 돌렸다. 러시아인들은 카잔의 영역에 대해 지배권을 확립하고 있었기에 카잔과는 다르게 천오백오십사 년에 아스트라한 점령하고 간접 지배 방식을 택했다. 러시아인들은 허수아비 칸을 옹립하였다. 그러나 그가 크림 칸국과 연합하여 러시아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려 하자 천오백오십육 년 아스트라한 칸국을 완전히 러시아에 병합시켰다. 이리하여 킵자크 칸국의 후예인 타타르 계열의 칸국은 오직 크림 칸국만 남게 된다. 크림 칸국은 러시아에 대해 선제 공격을 개시하여 천오백오십사 년과 천오백오십칠 년, 천오백오십팔 년 세 번에 걸쳐 러시아를 침공했으나 매번 격퇴당하였고 마지막 천오백오십팔 년 침공의 경우 러시아가 역공을 가하여 크림반도 깊숙이 러시아 군대가 침투해 들어갔다. 또한 러시아의 북서 방향의 리보니아 기사단과도 전쟁을 진행했는데 이들은 러시아가 발트해로 세력을 확장하는 것에 대해 불만을 품고 천오백오십팔 년 전쟁을 개시하였다. 천오백육십삼 년까지 러시아군은 이십여 개의 리보니아 측 성을 함락시켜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고 리투아니아로부터 폴로츠크까지 뺏어올 수 있었다.